안녕하세요, 부지런한소입니다. 자, 이번에는 아, 스케치업의 Eraser, 예, 지우개 툴에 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우개 툴은 선을 지우는 도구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한데요. 자, 사용하는 방법은요, 지우개 툴을 선택을 하고요. 자, 해당 지우고 싶은 선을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예, 이렇게 지우개가 지나, 지나가는 면에 닿여있는 선들은 예, 이렇게 다 지워지게 되는 겁니다. 예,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선만 이렇게 해당하는 거죠. 지금 면 위에서는 아무리 움직여 봐야 아, 면 단위로는 아, 지우개 툴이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선만 이렇게 지울 수 있다는 거고요. 자, 면을 지우고 싶으시면 면을 선택을 해서 뭐 delete 키, 예, 이렇게 해서 지울 수 있습니다. 아, 물론 그룹이나 component 같은 경우에도 아, 지우개 툴로 지울 수 있는데 음, 그룹이나 component는 뭐 아직 설명을 안 드렸으니까 그냥 간단하게 예, 보고만 넘어가시겠습니다. 자, 얘 같은 경우에 component로 만들었으면 component 같은 경우는, 자, component가 아닌 객체 같은 경우는 선택을 하면 면이 선택이 되고 선을 선택하면 선택이 되는데, component 같은 경우에는 아, 면을 선택을 하든 선을 선택을 하든 예, 하나의 한 덩어리로 묶여져 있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는 어디를 선택해도 이렇게 전체가 이렇게 아, 파란 박스가 테두리 쳐진 요런 객체로 선택이 됩니다. 그래서 아, component나 그룹 같은 경우에는 지우개 툴로 예, 이렇게 근처를 지나가도 아, 객체 전체를 이렇게 한꺼번에 지울 수 있다. 아, 면 단위로 지워지는 건 아니죠. 예, 그룹이나 component화 된 하나의 덩어리가 지워지는 거지 면 단위가 지워지는 건 아닙니다. 자, 그리고 지우개 툴을 쓰실 때요. 자, 지금 만약에 예를 들어서 방금 보여드렸다시피 이런 식으로 지우개 툴을 예, 연속해서 선을 다 지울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나 자, 이 선을 지우게 되면은요, 예, 이런 식으로 면이 뚫리게 됩니다. 자, 이유는 이 선을 지워짐으로 해서 지금 이 곡선, 이 면이 닫힌 곡선이 아니게 바뀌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런 경우에는 아, 라인 툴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시 선을 그으면 예, 요 선 하나에 의해서 이 왼쪽에 있는 사각형도 닫힌 도형이 되고 이 오른쪽에 있는 이 도형도 닫힌 도형이 되기 때문에 양쪽에 다 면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 지우개 툴로 아, 지우실 때 자, 뭐, 예, 이런 동일 평면상에 있는 면들, 선들, 그러니까 이런 선들은 지워도 예, 바깥에 있는 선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기 때문에 이런 선들은 지워도 예, 바깥에 있는 면에는 아무 영향을 미치지 않지만, 자, 이런 식의 자, 면을 이루고 있는 주요한 선을 지우게 되면 이 해당하는 면이 이렇게 지워지게 되므로 아, 지우개 툴을 쓰실 때 면이 날아가지 않게 아, 이 선을 지워도 되는가 안 되는가, 아, 요런 것들을 아, 잘 생각을 하시고 쓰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이런 도형에서 이런 도형에서요, 이 선을 정말로 지우고 싶다. 예, 그렇다면 지우면 방금도 보셨다시피, 예, 지워버리면 면이 날아가니까 면은 유지가 된 상태에서 이 선을 보이게 하고 싶지 않다라고 할 때 이 선을 선택을 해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면 Hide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Hide를 시키면 예, 선은 보이지 않습니다. 뭐 면은 그대로 면대로 유지가 되고 있고요. 선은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는 선은 선택할 수도 없습니다. 화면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선택이 안 된다는 얘기죠. 자, 요런 경우에 아, 지난 시간에도 봤던 View의 Hidden Geometry를 체크를 하면 자, 숨어져 있는 선이 요렇게 예, 은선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선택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오른쪽 클릭을 하시면 예, unhide라고 해서 숨겨져 있는 선을 예, 해제하겠다. 그래서 다시 보이게 하겠다. 요런 기능이 있고요. 자, 요게 Edit 메뉴에 안 보이니까 조금 옮기고요. 다시 복구시키겠습니다. 자, Edit에 Hide가 있고 Unhide가 있고 이렇습니다. 그죠? Hide가 있고 Unhide. Unhide에는 Selected가 있고 Last가 있고 All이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자, 방금은 자, 선을 선택을 하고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고 Hide를 시켰는데요. 자, 이렇게 하지 않고 지금 지우개 툴을 하고 있으니까 지우개 툴로 Hide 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우개 툴을 선택을 하고요. 지우개 툴은 기본적으로 단축키가 E입니다. E. 예, 알파벳 E고요. 자, 지우개 툴을 선택하고 Shift를 클릭한 상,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예, 이 선을 이렇게 지우개로 지워버리면 예, View의 Hidden Geometry를 끄고 보시면은요, 예, 이런 식으로 지우개를 누르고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해당하는 선들을 선택을 하면 해당하는 선이 지워지는 게 아니고 hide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우개 툴의 확장 기능이 되겠습니다. Shift 툴을 누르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예, 화면에는 보이지 않지만 예, 이 화면에는 보이지 않지만 이 선은 지워진 게 아니라 hide, 그러니까 지금 화면에서 안 보이게 숨겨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얘를 되살리는 방법은요. Edit에 Unhide에서, 아유, 완전 멀리 가버리네. Edit에 Unhide에서 예, 전부 다 예, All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Unhide All을 선택을 하니까 이런 식으로 숨겨져 있던 객체들이 다 화면에 보이게 됩니다. 자, 그런 기능이고요. 또 한 가지, 자, 지우개 툴을 선택을 하고 자, 컨트롤 누르고 해당하는 선을 지워버리면 예, 지금 예, 도형을 다 한번 이렇게 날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면과 지금 보시면 이 윗면과 아랫면이 한꺼번에 선택이 되죠.
예, 한꺼번에 선택이 됩니다. 한꺼번에 선택이 되는 말은 뭐냐면, 아, 지금 이 면에 이 선이 예, soft, Smooth and Soft 기능이 먹었다는 얘기입니다. Soft and Smooth 기능이 뭐냐면, Soft and Smooth 기능을 설명하기 위해서 아, 지난 시간에 예전에 서클과 polygon을 설명을 할 때 하지 않았던 그 내용을 좀 살펴봐야겠습니다. 자, polygon을, 예, 서클을 선택을 하고요. 자, 팔각형으로 예, 원을 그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예, 적당한 크기로 하고요. 자, 이번에는 polygon으로 예, 팔각형 도형을 그려보겠습니다. 자, 뭐 이렇게 그렸다고 치고요. 자, 그 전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얘는 선택을 하면 서클이고요. 얘는 선택을 하면 polygon입니다. 투디 상태일 때는 이 두 가지 차이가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나오는 항목도 똑같이 segment가 나오고 여기 또 segment가 나오고 있고요. 자, 얘를 push pull을 하면은 이 두 도형이 형태가 예, 이 두 도형의 차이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얘는 원을 push한 상태고 얘는 다각형을 push한 상태입니다. 원을 push를 했더니 아, 이 push된 면, 그러니까 이 원 기둥에 해당하는 면이 이런 식으로 한 덩어리로 예, 이렇게 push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polygon은 예, 그 해당하는 각형에 대한 면이 이렇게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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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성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얘는 곡선처럼 인식을 하고 얘는 평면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얘와 얘가 아, 서클과 polygon은 push pull을 했을 때 아, 두 도형의 차이점이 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자, 그 제가 자꾸 말씀을 드리는데 스케치업에 곡면이 없고 곡선이 없고 다 눈속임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자, View에 Hidden Geometry 체크를 하면은요, 어차피 이 원도 예, 이런 식으로 여덟 개의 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다만 이 선이 눈에 안 보이게 지금 여기 보시면 Soft and Smooth라고 돼 있죠? 예, 이 선이 지금 Soft Smooth 처리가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무슨 말인고 하니 이 선을 선택을 하고 Soften을 선택을 한 거하고, 그래서 Soften, 아니요, 얘도 Soften을 하고요. Hidden Geometry를 끄겠습니다. 자, 요렇게 아, 화면에서 이 원 기둥을 이루는 선을 보이지 않게 하고 이 선을 만나는, 그러니까 이 면과 예, 이 면과 이 면 사이에 부드럽게 음영 효과를 줘서 곡면처럼 보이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아까는 soft 효과만 줬는데요. Soft라고 smooth 효과를 같이 주면, 자, Eraser Tool에 컨트롤 키를 누르시면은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이 선을 클릭을 하시면 예, 이 선은 soft하고 smooth가 같이 적용된 선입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View에 Hidden Geometry를 켜고요. 자, 자, 이 선을 선택을 하니까 예, Soft하고 Smooth가 적용이 되어 있는 선이다. 얘를 선택을 하니까 예, Soft하고 Smooth가 적용이 되어 있는 선이다. 똑같습니다. 똑같다는 얘기고요. 똑같다는 말은 뭐냐면 다각형이라고 할지라도 이 나머지 선들을 전부 다 예, 키보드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Eraser Tool을 선택을 해서 이런 해당하는 선들을 다 지우면 결국 이 도형과 이 도형 한꺼번에 선택이 되죠. 예, 이 도형과 이 도형은 같은 도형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결국 아, 스케치업에서 원이라고 하는 건 예, 이 Polygon Tool의 그 해당하는 면을 이루고 있는 선들을 스케치업이 자동으로 Soften하고 Smooth 효과를 적용시킨 그런 도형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